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15일 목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대략 8시 40분 정도 됐고요. 오늘은 광복절이라 쉬는 날이라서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일출 바로 잡아서 일출은 여기 부평에서 동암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일출 동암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동암이고요. 지금 방금 일출 완료했는데 사실 어저께 콜을 타려다가 못하는 바람에 어제 안 탄 거를 만회하려고 좀 일찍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예 씻지도 못하고 진동 울리자마자 콜이 뜨길래 단가 up 시켜서 왔습니다. 8분 주행하는데 이 단가가 2만 몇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서 아침부터 좀 채워놔야 좀 매출을 좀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일찍 나왔고요. 그래서 좀 힘내라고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시고 계시는 형님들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해주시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시 부평으로 가서 일단 운동하고 운동하면서 이후에 이제 샤워 좀 하면서 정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출 잡게 되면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 아주 그냥 운동 끝나고 왔더니만 맑은 하늘에 갑자기 비가 내립니다. 오늘 1시까지 비 오는 걸로 돼 있는데, 지금 운동 끝나가지고 이제 밥을 좀 먹으려고 했는데 우산이 없어가지고 이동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 콜이 떠도 잡질 못하겠는데 제가 최근에 편의점에서 우산을 하나를 사가지고 지금 또 사면 너무 아까운 상황이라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차라리 그냥 지하상가에 있는 카페 가서 커피라도 한잔 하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이출 잡았습니다. 이출은 부평에서 옥련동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밥 다 먹을 때쯤 이제 비도 그치고 했는데 딱 타이밍 좋게 콜까지 떠가지고 이 콜은 처음에 16,000포인트였는데 운행 시간을 보니까 한 35분 정도 해야 되더라고요. 단가가 좀 낮은 것 같아서 좀 기다려 봐야지 했는데 21,600포인트까지 업단가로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출은 부평에서 옥련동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옥련동이고요. 이출 운행 완료하니까 비가 또 다시 많이 오기 시작하네요.
지금 여기서 가까운 역이 송도역인데 걸어서 거의 30분 거리라서 이 정도 비면 이거 맞고 가기가 쉽지 않아서, 사실 원래 제가 그 왕년에는 비사이로 막가 여가지고 조금만 오면 좀 맞을 수 있었는데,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머리가 요런 비 맞으면 이제 머리가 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비 맞는 건 좀 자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비가 왔다 그쳤다 왔다 그쳤다. 기동력이 떨어질 것 같아서 우산을 놓고 왔는데, 진짜 이거 쉽지가 않네요. 지금 비가 와서 사실 우산이 없기 때문에 어디 갈 수가 없어서 비가 좀 그칠 동안 그냥 낮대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주말에, 그러니까 밤에 대리를 타는 것보다 낮에 타는 걸 좀 선호했었는데, 낮대리 같은 경우에는 밤처럼 막 타고 내리고 조금 대기했다가 타고 이런 게 아니라 사실 하나 타고 좀 대략 1시간에서 2시간 정도는 대기한다고 생각하고 또 타고 요렇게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 일찍 이제 낮대리를 시작을 하게 되면 이제 콜을 타고 그러고 있다가 예를 들면 운동을 해야 된다 하면 그 시간에 운동을 하고, 운동을 하고 있다가 혹시라도 잡으면 또 타고, 또 운동을 했으면 또 이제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또 이제 밥 먹고 그러다 보면 또 이렇게 또 콜이 뜨어서 또 타고, 그리고 또 역으로 갔다가 운 좋으면 또 타고 <laughs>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밤에 진짜 일하듯이 대리를 계속 이렇게 타는 게 아니라 낮에는 이제 내 거 할 일 하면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제 콜을 타주는 게 은근히 쏠쏠하거든요. 현재 시간은 오후 1시 반 정도 됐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콜 2개 타서 매출 5만원 이상 찍었고, 아침에 운동도 했고 밥도 먹고 했는데 오후 1시입니다. 그러니까 좀 일찍 부지런 떨면 운동도 하면서 콜도 타고 돈도 벌고 겸사겸사 좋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낮대리를 좀 선호합니다. 비가 좀 그쳐서 옥련동을 탈출합니다. 네, 저는 비사이로 막가 스타일로다가 비를 약간 맞은 듯 피한 듯하게 옥련동을 탈출했고요. 지금 송도역에 와 있는데 카카오 티맵 전방 10km로 봐도 콜이 하나도 없네요. 지금 그 예약콜 60km로 봐도 아무것도 없고, 여기서 기다려봐야 뭐 없을 것 같아서 지하철 타고 부평으로 이동해서 PC방에서 시원하게 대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출 잡았습니다. 옥련동에서 부평 와가지고 한 2시간 정도 죽었는데 PC방에서 콜을 잡았네요. 3출은 부평에서 구월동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구월동이고요. 지금 제일 가까운 역이 예술회관역이어서 지하철 타고 다시 부평으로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네, 4출 잡았습니다. 4출은 구월동에서 부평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예술회관역에서 지하철 타고 부평으로 이동하려고 했었는데 운이 좋게도 고객님 차를 타고 부평으로 가게 되었네요. 와, 근데 진짜 하늘 정말 맑습니다. 일단 저는 4출 부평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부평이고요. 아까 고객님이 출발하기 전에 한 5분 정도 대기했었는데 대기비 5,000원 챙겨주셨네요. 그리고 지금 낮대리 같은 경우는 요렇게 뭐 특정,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PC방으로 이제 잡아가지고 거기를 이제 대기 타는 장소로 지정해서 그 PC방에 갔다가 타고 갔다가 타고, 왜냐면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밖에서 계속 대기만 하면 많이 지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대략 6시 정도 되는데 매출은 대략적으로 그래도 한 10만원 가까이 채운 것 같습니다. 일단 5출 잡으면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10일 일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대략 11시 정도 됐고요. 지금 집 나오자마자 바로 그 서울 종로 가는 1출 잡아서 일단 1출은 서울 종로로 가보려고 합니다. 낮에는 아직까지는 많이 무더운 것 같은데 일단 1출 종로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출 완료했습니다. 아, 고객님이 출발하기 전에 한 대략 10분 정도 화장실 좀 가신다고 해서 대기를 했었는데 10,000원 팁 주셨네요. 팁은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아주 친절한 고객님이셨고, 지금 여기는 그 동묘 앞입니다. 여기서 이제 지하철 타고 부평까지 가는데 한 대략 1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못 올렸던 영상 좀 편집한 거 업로드 하면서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낮에는 사실 요즘에 콜이 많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대기하다가는 지쳐가지고 뭐 콜도 못 잡고 그럴 확률이 크기 때문에 그냥 과감하게 그냥 집 주변으로 이동해서 그쪽에서 이제 콜이 뜨면 타고 가는 걸로 사실 예전에는 하루에 목표치를 매출 기본 10만원 이상으로 잡았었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날씨도 덥고 콜도 많이 없고 해서 사실 하루에 매출 5만원에서 8만원만 잡아도 다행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지하철 타고 이동하면서 콜 뜨면 이출 타고 아니면 이제 부평 가서 한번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 10km로 봐도 카카오 티맵 둘 다 아무리 서울이라고 해도 요즘에는 마콜이 더 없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뜨겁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도 낮에는 뜨거운 햇살을 피하고 밤에 나와서 또 한 잔 딱 시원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저는 아까 일출 완료하고 부평으로 와서 지금 현재 약 한 3시간 정도 3시간 정도 죽은 것 같습니다. 근데 길거리에서 핸드폰 하나를 주워가지고 지금 핸드폰 주인의 어머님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폰인데 아이폰 신형인 것 같아서 뭐 거의 한 120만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잃어버려서 엄청 슬퍼했을 텐데 꼬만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빨리 핸드폰 좀 찾아주러 가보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사례금을 주실지. 와나 아주 그냥 사례금은 주셔도 받진 않을 생각입니다. 뭐 혹시라도 주신다고 하면 그냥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한 날씨도 더우니까 커피값 정도, 그 정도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전달해 드리고 오겠습니다. 저 핸드폰.
아, 네.
아, 예.
네, 죄송해요.
아, 네, 예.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아니.
아니, 아니요. 죄송해요.
아, 진짜, 진짜 괜찮아요.
그래도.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핸드폰 찾아드리고 오늘은 낮대리를 마무리하고 이렇게 오늘은 일이 있어서 좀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4만원짜리 콜 하나랑 그리고 팁 10,000원 받은 거랑 그리고 핸드폰 찾아드렸을 때 원래 그 핸드폰 주인 어머님께서 나오셨는데 핸드폰 주인이 어른이었으면 좀 뭐 1, 2만 원이라도 좀 받으려고 했는데 중학생 정도 되는 애기 핸드폰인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안 받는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따라오셔가지고 2만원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7만원 매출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월요일이라 휴무를 좀 하고 저는 화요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콜 타시는 기사님들 꿀콜 많이 타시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13일 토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9시 반 정도 됐고요. 지금 송도에서 충남 태안 가는 콜 잡았습니다. 단가 거의 뭐 12, 13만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고객님 만나려고 <laughs> 엄청 뛰는 바람에 숨이 찬데 일단 빠르게 충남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태안 공영버스 터미널입니다. 와, 나 진짜 그 대리 인생 역대급으로 가장 높은 콜을 잡은 것 같은데 지금 무려 13만원짜리 콜입니다. 와, 거기다가 이제 고객님이 지금 이게 좀 약간 오지 느낌이 나는데 일단 고객님께서 안에 들어가면 나오시기 힘드실 거라고 지금 여기 태안 공영버스 터미널 친절하게 착지를 여기로 바꿔주셨습니다. 어저께 이제 술 한잔 하시고 이제 좀 컨디션이 회복이 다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아기를 데리고서 이제 뭐 어머니 댁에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고객님이 지금 아침부터 고생하신다고 지금 먼 길 운전하느라 고생하신다고 하면서 가시는 길에 이제 차비랑 좀 식사 좀 하시라고 2만원 팁까지 주셨습니다. 와, 그냥 한 콜에 무려 15만원을 벌었습니다. 와, 나 진짜 아주 그냥 낮대리 그 쏠쏠하게 한 콜로다가 거의 무슨 일당을 번 느낌인데, 와, 진짜 이게 진짜 이런 고객님 만나면 진짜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처음에 이 콜 잡았을 때 그 충남, 태안 막 이렇게 나오길래 와, 이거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고민을 엄청 했었거든요. 와, 근데 저는 인천 가는 콜, 인천 가는 버스 예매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인천 고속 12시 20분 차가 있네요. 저는 또 솔로로다가 앉는 걸 좋아하고 숫자 18로다가 예약을 하겠습니다. 비용이 꽤나 나가네요.
예, 버스 티켓 예매했습니다. 근데 버스가 14,300원 꽤나 나오네요. 일단 14,300원 나왔으니까 2만원 차비랑 버스비를 이제 2만원에 해결할 수 있는 식사를 좀 해야겠습니다. 저는 그 옛날 김밥에서 돈가스를 먹을까 하다가 지금 충남 태안까지 와가지고 힘겹게 돈을 벌었는데 지금 돈가스에 돈을 쓰는 게 좀 아깝다고 판단해서 저는 여기 김치 작은 거 말고 큰 사발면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료수는 뭘 먹을까 하다가, 네, 음료수는 저 원래 콜라를 좋아하는데 오늘 좀 200원 절감해서, 예, 사랑해요 밀키스, 예, 사랑해요 밀키스 한잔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버스 탑승 시간까지 대략 한 3, 40분 정도 남아서 원래는 그 옛날 김밥이라는 곳에서 돈가스를 먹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고생해서 2시간 운행해서 뭐 15만 원을 벌긴 했지만 그래도 돈가스에 10,000원을 태우고 싶진 않은 마음에 저는 지금 편의점에 와서 김치 작은 것도 아닌 큰 사발면과 그리고 요 오리지널 스타일로다가, 예, 사랑해요 밀키스 요거 한잔 하려고 합니다. 이게 그 대리를 이게 투잡으로 뛰게 되면서 그 소비 습관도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옛날 같았으면은 그냥 뭐 벌었으니까 막 먹고 뭐 이렇게 했을 텐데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 또 라면은 또 김치 사발면이죠. 이야, 아주 그냥 라면이 맛있어 보이네요. 아주 그냥 익힘의 정도가 나이스합니다. 네, 저는 그 김치 사발면 하나 먹고 그리고 사랑해요 밀키스 딱 한 모금 한 다음에 지금 버스 안에서 이제 과자 먹으려고 썬칩 하나 샀습니다. 지금 이제 버스 시간이 한 대략 10분 정도 남아서 빠르게 탑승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이렇게 약간 뭐 충남 태안 이런 오지 느낌에 있는 곳에 콜을 잡을 때는 사실 진짜 뚜벅이는 오기가 쉽지 않은데 진짜 좋은 고객님 만나가지고 이렇게 안전하게 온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태안을 떠나서 다시 인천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잘 있어라 태안아. 다음에 또 다시 보자. 굿바이 태안. 다음에 다시 또 보자.
네, 저는 이제 버스를 타고서 태안에서 인천에 왔습니다. 아까 전에 진짜 그 친절한 제네시스 형님 팁도 주시고 좋은 곳에다가 배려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주셔가지고 빠르게 다녀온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은 대략 2시 정도 됐는데 일단 지하철 타고 이동하면서 콜을 더 탈지 아니면 일단 집으로 귀가할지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그 인천 터미널역에서 집으로 귀가할까 하다가 지금 1.4km, 그러니까 걸어서는 갈 수 없는 거리인데 구월동 예술회관 쪽에서 그 연수동 가는 게 있어서 그거 한번 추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 지하철 타고 지금 인천 터미널역에서 예술회관역으로 왔습니다. 원래는 여기서 그 연수동 가는 콜을 추격하려고 했는데 1.5km로 설정하고서 이제 띠링띠링 또 뜨길래 바로 잡았더니 <laughs> 본의 아니게 더 금액이 높은 송도 가는 콜을 잡아버렸습니다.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운이 따르는 건지 기분이가 좋네요. 호재의 상징 까치. 네, 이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송도고요. 네, 오늘은 이출을 마무리로 귀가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콜 대박콜, 태어나서 처음으로 간 충남 태안 13만원짜리 콜에 팁 2만원, 그리고 방금 두 번째 콜 25,000원 해서 대략 매출 18만원 정도 채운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주말이 되면 이렇게 낮대리를 좀 하곤 하는데 웬만하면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은 일이 없으면 무조건 낮대리를 합니다. 진짜 이게 낮대리의 장점이고요. 제가 지금 여기서 이제 버스를 타고 귀가를 할 건데 이렇게 푸근하게 낮에 실적을 채워놓으면 사실 매출 18만원이면 순수입 15만원인데 웬만하게 이제 투잡으로 저녁에 탔을 때 이만큼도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오늘은 운도 좀 따라줬는데 아무튼 저는 오늘은 저녁에 자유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아무튼 오늘 그 콜 타시는 기사님들 꿀콜 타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리인 줄 알았는데 탁송이어서 11,000원 더 주셔서 이렇게 5만원 콜이 됐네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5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여기 신중동에서 출발해 볼 거고요.
바로 1출 잡았는데 1출은 안산 선부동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안산 선부동이고요. 네이버 지도 보니까 선부역까지 걸어서 대략 20분 조금 안 걸리더라고요. 일단 2출은 선부역 가서 지하철 타고 또 2출 대기해 볼 거고요. 지금 현재 비가 많이 오는데 우산 쓰고 가다 보니까 이게 빗소리가 되게 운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원래 이런 날에는 파전에 막걸리 시원하게 한잔하면 딱 기분이가 아주 좋을 텐데 저는 오늘도 뜨겁게 대리를 뛰고 있네요. 네, 2출을 잡았습니다. 2출은 원래 그 선부역 가서 대기하려고 했는데 가기 전에 초지동에서 부천으로 가는 콜 잡았습니다. 요 콜은 그 카카오로 잡았는데 고객님이랑 통화를 해보니까 요거 대리 아니고 그 탁송으로 그냥 고객님한테 차만 전달해주면 되는 거라 천천히 오면 된다고 하시네요. 원래는 거리가 좀 있어서 그 버스나 택시를 타고서 가려고 했는데 택시비는 좀 아끼고 버스 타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 2출 부천으로 가는 탁송 차량 받았고요. 이게 뭐 대리인 줄 알았는데 탁송이어서 지금 고객님께서 지금 이른 시간부터 고생하신다고 잘 부탁드린다고 11,000원 더 주셔서 이렇게 5만원 콜이 됐네요. 이러면 좀 기분이 좀 더 좋아져서 더 안전하게, 원래도 안전한데 더더욱 안전하게 운전해서 가보려고 하고요. 네, 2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부천이고요. 네이버 지도 보니까 가까운 역이 소사역이어서 걸어서 한 15분 정도 걸리는데 그쪽 가서 3출을 대기를 하던 아니면은 집에 가서 점심을 먹고 나오던 일단 소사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느덧 소사역에 도착했네요. 소사역까지 걸어서 한 15분 정도 왔는데 전방 20km 콜이 하나도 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핸드폰도 배터리가 20%밖에 안 남고 해서 점심도 먹을 겸 폰도 충전하고 일단 집으로 가겠습니다. 네, 3출 잡았습니다. 원래는 부평에 와서 집에 가서 밥 먹고 핸드폰 충전하고 나오려고 했는데 바로 그냥 부천 원미동 가는 콜 떠서 일단 타보려고 합니다. 네, 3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부천시 약대동이고요. 제일 가까운 역 보니까 신정동역이 걸어서 한 15분이면 가더라고요. 일단 그쪽 가서 4출 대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방금 그 3출은 원래 12,000원부터 불러서 이거 똥콜 누가 자꾸 이렇게 계속 똥콜을 부르는 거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13,000원, 14,000원 갔다가 20,000원까지 가고 이게 결국에는 수익이 19,000포인트여서 거의 한 25,000원 대략 그 정도 되는 콜이 됐는데 20살, 21살 정도 되는 꼬꼬마 친구가 부른 콜이었습니다. 아버지 차 이제 빌려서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벚꽃도 폈네요. 와, 나 벚꽃이 폈다는 거 이제 봄이 온다는 건데, 저에게도 빨리 봄이 찾아왔으면 좋겠네요. 일단 저는 여기서 신중동역으로 가서 4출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출 잡았습니다. 여기는 신중동이고요. 4출은 부평 천창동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금액은 25,000원 정도 되는데 경유지가 있는데 경유지가 뭐 가는 쪽 방향인 것 같아서 시간상으로, 네, 그래서 잡았고요. 일단 저는 여기서 부평 청창동으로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핸드폰 배터리가 4%라 이게 심히 걱정됩니다. 폰이 꺼질까봐. 네, 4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부평 청창동이고요. 지금 가까운 역이 산곡동이 있어서 그쪽 가서 지하철 타고 5출 대기해 보려고 합니다. 방금 전에 그 4출 잡았을 때 배터리가 4%밖에 안 남았었는데 다행히 그 4출 잡고 고객님이랑 통화는 해놓은 상태여서 위치 일단 먼저 파악해놓고 그러고서 핸드폰이 꺼졌지만 무사히 고객님과 만나서 운행 완료했습니다. 지금 차에서 배터리 충전해서 한 15% 정도 됐는데 사실 이게 또 금방 닳기 때문에 이게 갤럭시가 이 점이 정말 안 좋은 것 같아요. 배터리가 좀 조금 남았을 때 급격하게 떨어지는 그 배터리 소모량이. 일단 저는 산곡역으로 가서 지하철 타면서 5출 추격해 보다가 배터리가 좀 정 안 된다 싶으면 집에 들어가서 밥 먹고 핸드폰 충전하고 다시 나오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네, 어느덧 산곡역까지 걸어왔네요. 그리고 아까 고객님이 그 경유지 고객님께서 뒤에서 오바이트를 하셔가지고 그 차주분, 그러니까 호출하신 분이죠. 그 고객님께서 죄송하다고 팁으로 5,000원 주시고 그리고 또 요거 홍삼까지 챙겨주셨네요. 근데 아쉽게도 제가 몸에 열이 많아서 홍삼 원래 먹으면 안 돼서 홍삼은 못 먹고 팁 5,000원 주신 건 감사히 받았습니다. 네, 저는 그 핸드폰 배터리가 2%밖에 안 남아서 이제 집에 가서 폰 충전하고 그러고서 밥 먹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